이거 할 거예요. 토카보카. 재밌겠다, 토카보카. 여긴 학교고요. 여긴 집이에요. 집부터 다음은 학교 가야 돼요. 버그 걸리나? 버그가 걸릴 수도 있어요. 됐네요. 아이 3명, 엄마 하나. 학교를 가야 해요. 학교를 데리고 가요. 이 친구가 첫째니까 큰 가방, 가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준비됐어요. 이거는 둘째 거예요. 가방은 똑같게 생겼고요. 가방은 좀 우리 실제 키링같이 생겼어요. 이것도 우리 실제 키링같이 생겼죠? 이제 학교를 출발해볼까요? 두둥당. 버그는 걸리지 않겠지? 로블록스에는 버그가 걸려가지고 자꾸 이거 끊겨진단 말이야. 끊겨지면은 다시 할게요. 안 끊겨지니까 다행이겠죠? 모르겠다. 학교 도착. 선생님이고요. 컴퓨터, 일할 컴퓨터고요. 둘째는 자리 여기에요. 셋째 자리는 여기에요. 선생님이 비켜줘야 돼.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가방 놓을 자리 좀 만들어 볼까요? 일단 얘는 와야겠죠? 이렇게 왔고 가방 놓을 자리 만들어 봅시다. 여기가 낫겠는데. 오, 이게 낫겠어요. 가방 놓을 자리는 어디로 할까요? 여기로 할게요. 미니 가방. 그다음 이 가방. 상황 시작! 학교 왔어. 근데 오늘 친구 지각하나 보네. 응, 맞아. 지각하면 혼나는데 안 혼나나? 아휴, 그러게. 참, 쟤는 이상하단 말이지. 흑흑흑. 가방은 놓고 왔잖아. 헐.
어서 빨리 갖고 와. 알겠어. 나 혼자 가려와야 된다니. 간주 좀 따다다다. 저장을 왜 해? 좀. 가방 가지러 갑니다. 이거 왜 버그가 안 걸리냐? 여기는 뭐 원래 버그가 안 걸리죠? 이상하네. 여행 가방으로 하려 했던 가방이에요. 이렇게 준비물 많죠? 전교 1등이에요. 못생겼지만 전교 1등. 학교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맞습니다. 학교로. 이렇게 하고 수업 시작해요. 위에 삐뚤어졌네. 됐다. 히히히. 급식 먹을 거예요. 우와, 맛있겠다. 맞아. 자리를 어서 이동해 봅시다. 1시간 뒤 다 먹었어요. 수업 시작. 쉬는 시간이네. 맞아요. 선생님은 일할게요. 우와, 일 재밌겠다. 쉬가 마렵잖아. 어서 화장실로. 화장실 마려워요. 화장실 가렴. 네. 쭉쭉쭉쭉쭉쭉쭉쭉. 피 나오는데 왜 얼굴이 빨개? 피똥이 나왔잖아. 괜찮아, 진정해보자. 너 왜 기분이 너 왜 기분이 그래? 말도 마. 빨리 말해줘. 궁금하잖아. 뭐 별거 아니야. 아까 비명까지 질렀는데 그걸 아직도 못 봤어? 휴, 진짜. 비명까지 질렀다고? 그럼 진짜 수상한 일이었어. 대체 무슨 일이 일었길래? 무슨 일이었다면, 헉, 진짜? 왜 그러니? 얘가 피똥을 쌌대요. 뭐? 에휴, 어쩐지. 좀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아니, 그렇지만 변기물은 내렸니? 네. 설사인가 봐. 에이, 똑같이 해. 오늘따라 멀미나나. 계속 화장실을 가네. 에휴, 나도 모르게 여기 앉지. 에이, 손 씻어야겠다. 에이, 당황스러워. <laughs> 나 열나나 봐. 몸도 요즘 덥고 이래. 난 춥던데. 나도 추워. 선생님도 춥단다. 너무 열이 나나 봐.
좀 덥긴 하네. 여름인데 왜 춥니? 선풍기. 뭐요? 선풍기요? 선풍기는 절대 안 돼요. 나는 이제 추워 죽을 거야. 나 선풍기 괜찮은데. 뭐? 선풍기가 괜찮다고? 그 괜찮아 보이니? 당연하지. 와, 진짜 괜찮아 보이나 보나. 진짜 괜찮아 보여. 나만 그런 건 아니잖아. 너만 그런 것 같아, 딱 봐도. 아니거든. 내거든. 아니거든. 내거든. <laughs> 나한테 자꾸 이래, 정말. 나한테 자꾸 이래, 정말. 나한테 계속 그러지 마. 알겠어. 재밌을 줄 알았는데. 이게 지금 재밌어 보이냐? 그럼. 진짜. 이게 진짜 괜찮아 보이냐고. 선풍기 배달해봤더니 선풍기는 어때? 아이, 진짜. 아, 빨리요. 진짜 더워 죽겠어요. 선생님이 추운데. 아니, 덥다고요. 빨리요. 선생님한테 화를. 두두, 두두두두. 선생님한테 화내고 그런 짓이 뭐니? 넌 학교 생활이 안 돼!
잠깐 타임, 테라플루 타임. 따뜻한 흡수가 빨라 감기를 빠르게.
에이, 선풍기를 안 줘서 그런 건데.
이것은 그냥 내놓다는 게 아니다. 소소한 행복, 친구. 잊지 못할 그때다. 이것은 왁자지껄, 일탈이자 단결, 어른의 관문이자 자부심이다. 이것은 인생을 바꾼다.
벌써? <laughs> 하늘 잘못인 거 다 알지? 야, 너도 그러지 마. 미안. 진짜 그렇게 웃고만 있고. 사랑해.
그랜저 OS의 경계를 초월한
<laughs> 부담스럽다. 그만해.
LG 브랜드 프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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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메이크업 동시에
내가 그렇게 멋있냐?
세라믹 메시드 메리세드 그래도 좋아.
거래의 또 건축에서 영감을 얻은
아, 아니.
원하는 대로 공기 방향을 바꾸는 노을
뭐? 아까 뭐 멋있다며. 내가 언제? 나는 안 그랬어. 그랬잖아. 안 그랬다고 내가 말했잖아. 뭐, 싸우자는 거야? 그럼. 나 화나면 무서운 거 알아? 아니. 그러니까 먼저 화내면 안 됐어야지. 그게 왜 내 잘못인데. 넌 그냥 화장실에 갇혀있어? 넌 그냥 화장실에 갇혀있어.
내 건강 가족
벌쓰라면 벌써야지. 벌쓰는 중. 근데 왜 굳이 여기서 벌써야 해? 버리니까.
그것을 극복해내는 사람이다.
으이.
헬스케어 로봇을 만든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 철학이
그렇게 화내면 안 돼. 왜요? 친구도 선생님만 안 들어서 제가 도와준 건데 왜 저한테 뭐라 그러세요?
아파도 못 쉬지.
진짜.
쉬니까 안 낫지. 어떡하지?
잠깐 타임, 테라플루 타임. 따뜻한 차처럼
그렇다고 화내면 안 되겠다. 점점. 안 해도 괜찮아. 너희들도 싸워볼래?
삶의 끝에서 일하는 청춘. 맹구랑 시즌6 충전 레이스.
아니.
요즘 넷플 먹어.
10분 뒤. 벌써?
아니야, 너무 오래 한 거 아니야?
응, 아, 나요.
알았어. <laughs>
공부 다 끝. 집에 가야지.
박명수가
벌써? 점심시간인데? 점심 아까 먹은 거 아니었어? 그 아침인데. 아, 맞다.
레시피는 진짜 과학이야.
집 갈 시간. 집 가자. 그래, 집 가자.
이 상담자에겐 놀라운 능력이 있죠. 당뇨에 맞서
여기 놀러 올래? 좋아.
고혈압에 맞서 출근길 자전거 종주. 디스크에 맞서
우리 집 진짜 좋다. 오, 아파트네?
노인이 되어주는
난 집이 없는데.
간단한 질문으로
근데 그런 돈은? 우리가 거지처럼 보여서 돈을 줬자. 진짜 기분 나빠. 아니, 그렇다고 그렇게 받는 건 아니지. 기분 나쁘면 받으면은 범죄자지. 뭐 말 다 했어? 다 했다, 왜? 아, 진짜 너 때문에 더 기분 나빠졌잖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난 엄마랑 잘 거야. 이씨. 부글부글. 아니, 그래도 어린이가 친구한테 어쩌라고 말을 하네. 그거 우리도 알거든? 그러세요. 이 와중에 맛있네. 다시는 너네 집 안 놀러와. 그래라. 어? 이게 뭐지? 에이, 몰라. 궁금해? 그러면 이게 뭔지 알아? 어? 그게 뭐야? 까봐. 오, 똥 모양 아이스크림처럼 생겼네. 오, 똥 모양 아이스크림 최신 쿠키야? 그럼. 근데 먹기가 싫은데? 냄새가 지독해. 원래 지독한 맛이야. 안 먹을래. 의심스러워. 야, 그거 똥인데 너 손 더러워졌다. 뭐라고? 그 똥이라고? 어, 더러워. 먹을 뻔했네. 손 씻고 해야겠어.
손 씻는 거 말고 그냥 씻어야지. 응, 씻고 왔다. 진짜 너 나한테 왜 그래? 진짜 너 나한테 왜 그래? 어쩔 저쩔 안물. 다시는 우리 집 놀러 오지 마! 안 놀러 오려고 그랬어. 너 그리고 내 옷 따라왔지? 그런 채로 여기 우리 집이야. 너 뭐라고? 우리 거지로 살아야 해?